그냥 눈이 항상 처져 있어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옛날 눈이 생각이 나고 다시 복원하고 싶어서 했어요. 옛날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쌍꺼풀 처진 게 좀 보였으면 좋겠어요. 주위의 분들도 같다는 얘기도 들었고, 그래서 저도 여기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니까 믿음이 가고, 여태까지 좀 다른 데서도 몇 번 상담 받았는데 불안해서 못했었거든요.
음,
근데 다른 분들 보니까 잘 됐고, 저도 다른 분 한 분 더 소개해서 지금 위에 또 수술도 했거든요.
음, 네.
다른 분 한 거 보니까 잘 하신 것 같아서 좀 걱정은 안 되긴 하네요.
이 바깥쪽에 여기 있는 부분까지 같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
네, 눈이 제일 신경 써요.
눈 처져 있는 게.
네.
네. 전체적으로 올라가니까 훨씬 보이는 거는 자연스러우실 거고, 이렇게 처지기 전에 젊으셨을 때 쌍꺼풀 보이는 그 모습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될 거고.
이것도 좀 없어, 펴지죠?
요것도 좀 펴져요. 근데 우리가 요 근육을 끊기는 하는데 걔가 위치 이동해서 그 바닥에 다시 붙거든요.
네.
그래서 인상이 안 써지고 하는 거는 아니고 일단은 이거를 쫙 펴가지고 이렇게 위로 올려서 고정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네. 네.